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재밌어요. 어렵긴 한데 또 어려운 만큼 열심히 하면 또 금방 늘어요. 예. 아무튼 그러게 내일이 벌써 또 나오는 날이네. 내일도 본방사수 해주세요. 탁구 잘 치는 노하우 하나 알려달라고요? 하루도 안 빠지고 치면 좀 빨리 느는 것 같아요. 오늘의 TMI는 오늘 옷 선물해 주신 거 입었습니다. 예쁘죠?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멀리 되냐? <clears throat> 저 내일만 출근하면 퇴사해. 축하드려요. 너무 고생 많았어요. 아, 예, 홀리베리 쿠키 나왔습니다. 홀리베리 쿠키, 쿠키런 킹덤 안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조각으로 얻었어요. 결국엔. 예. 취직했어요. 축하드립니다. 네. <laughs> 우리는 언제 어른이 됐나?
저 내일 개강해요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 하세요. 네. 동계 끝났어요. 고생했어요. 잘했어요. 다음 주 개강이에요. 화이팅. 그러니까 요새 엄청 건조해서 다들 몸 안 좋으실 텐데 다들 몸 관리 잘 하셔야 돼요. 몸 아프면 너무 서러워요. 콘서트 스포? 개강 vs 출근? 모르겠네. 개강? 아, 이번에 응수 씨네 가가지고 대학 제대로, 대학생활 제대로 안 한 거 다 걸려가지고. <laughs> 예, 그니까요. 요즘 취미는 탁구. 탁구밖에 없어요. 탁구랑 자장가수로 또 제가 요새 활동 중이어가지고. 네. <laughs> 원래 탁구 1도 모르는 월말인데 내일 탁구 치러 가요? 재밌겠다. 탁구 재밌게 치세요.
<clears throat> 나중에 그네 불러주세요. 알았어요. 상엽이한테 코드 좀 물어보겠습니다. 오늘 라방 길게 못하고요. 11시까지 하려고 합니다. 평일에 한번 킬 수 있으면 킬게요. 예. 영화? 영화 좋아하는 거? 영화. 요새 영화를 안 봐서. 원래 영화 진짜 좋아하는데. 네. 아, 노래 커버할 때 외워서 하는 것도 있고, 저 노트북 보면서 하기도 하고 그래요. 거의 다 근데 보고 해요, 코드. 하게 되면 제가 미리 공지하고 할게요. 네. 평일에. 탁구 잘 치고 싶으세요? 잘 치실 것 같은데. 자장가수인데 왜 모닝콜 연주했냐고요? 유튜브에서만 자장가수라서 그래요. <laughs> 도망가자 부르는 거 듣고 싶다고. 도망가자도 한번 해볼게요. 불면증 오빠가 고쳤다. 대박. 진짜? 대박. 탁구 vs 스노우보드. 근데 보드는 겨울에만 탈 수 있잖아. 근데 탁구는 언제든 할 수 있어서 탁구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지우학 봤어요. 셀카 찍 오늘요? 알겠어요. 셀카 찍겠습니다. 눈사람도 나중에 그대를 사랑하는 10가지 이유. 그것도 옛날에 노래방에서 진짜 많이 불렀는데.
펜홀더 쓰게 된 이유는 그냥 어릴 때부터 그것만 해가지고 그게 더 편해요. 네. 지우학 청불이라고요? 저 성인인데요. 아빠도 원래 펜홀더 쓰셨었는데 아빠가 좀 배웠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자기 채도 생겼더라고요. 쉐이크로. 그래서 어느 순간 갑자기 양면 채를 가져오더니 옛날이랑 다를 거라고 막 그러는데 진짜 좀 다르더라고요. 자세도 막 다르고 옛날이랑. 아빠랑 맨날 펜홀더로 같이 썼었는데 무서운 거 진짜 못 봤었는데 저희 애들이 하도 저를 무서운 걸로 깜짝 놀래켜가지고 이제 좀 내성이 생겼어요. 네. 그래서 이제 좀 무서운 거 그렇게 막 안 놀리는 것 같아요. 이스라엘 팬들이 많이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저 디즈니, 지브리 둘 다 좋아해요. 벌레? 벌레는 무서워요. 벌레 엄청 무서워합니다. 아니요. 저 벌레 잘 잡아요. 옛날에는 장수풍뎅이 유충 그거 애벌레 있죠. 그것도 키웠어요. 아빠랑. 걔네들 번식시켜가지고 엄청 많이 키웠었는데. 태국 팬분 안녕하세요. 벌레는 좀 그래? <clears throat> 지렁이 좋아? 지렁이를 좋아하세요? 지렁이를 좋아한다고요? 그 젤리 지렁이 말고요? 그냥 진짜 바닥에 있는 지렁이요? 그럴 수 있지. 저녁 아직 안 먹었습니다. <laughs> 진정하세요. 아, 매미는 좀 그래요. 매미는 너무 커요. 무서워요. 그 다음에 너무 뭐라 해야 되지? 목청이 너무 크니까 기선제압 당하는 것 같아요. 진짜 지렁이를 좋아한다고요? 좋아한다고. 바퀴벌레 먹고 5억 받기 그냥 살기. 그냥 살게요. 예. 거미도 무서워. 아니요? 거미 귀여워요. 귀뚜라미요? 귀뚜라미 귀엽죠? 귀여운데요? 벌레 토크. 그래, 벌레 토크 그만하자. 벌레 토크. <clears throat> 귀뚜라미를 제가 왜 본 적이 없어요. 저 군대에서 그 벌레들이랑 같이 살았는데. 나비는 날아다닐 때 이쁜 것 같아요. 자세히 본 적 없어요. 네. 자세히 별로 그렇게 보고 싶지도 않고 그냥 날아다니는 거 예쁘던데요. 달팽이요? 군대 가면 그 팅커벨이라는 게 있어요. 그 곤충들이 평소에 자기가 봤던, 인생에서 봤던 벌레들보다 다 거대해요. 엄청 커다래요. 예.
오빠 겨울에 바이올린 관리 어떻게 해요? 겨울에는 원래 이제 그 댐핏이라고 그 초록 색깔, 지금 저는 없는데 옛날에는 항상 그 댐핏에 이제 물을 넣어서 건조하잖아 겨울에는. 그래서 그거를 그 악기에 보면은 동그란 그 구멍이 있어요. 거기다 이렇게 물 넣어서 넣어놓으시면은 되고, 여름에는 이 신발용 그 물 먹는 아마 그거 예, 그거 넣어놓으시면은 좀 관리가 됩니다. 예. 지금도 관리하죠. 저는 이제 제 사랑과 제 관심을 항상 저의 바이올린에게 주기 때문에 예, 옛날보다 더 좋은 관리를 받고 있어요. 예. 야식 추천, 야식 추천, 야식 추천, 추천, 야식 추천. 로제 떡볶이요. 바이올린 레슨 받고 라방 보는 중이에요. 잘 받았어요? 레슨? 레슨 재밌죠? 네, 립밤 발랐습니다. 추천 말고요. 추천. 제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. 추천 말고 추천. 좀비 나타나면 바이올린으로 때릴 수 있냐고요? 생각을 안 해봤는데 때려야겠죠? 살려면? 이 자식아!